안녕하세요. 사이다중고차 이현욱 딜러입니다. 아, 엘피지가 끝났으면 휘발유를 그래도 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아닙니까? 예, 휘발유 백만원대부터 어, 천만원 이하 물건 어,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휘발유는 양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선별을 해서 좀 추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은 라세티 차량이고요. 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라세티 프리미어, 요거 수동 변속기네요. 어, 일 점 육 에스엑스 일반형이고요. 육십일 너구리 너의 구구사육, 공구년 유월 출고에 천육백 씨씨 배기량 십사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수동 휘발유 은색이고요. 백오십만 원. 디젤이었으면 라디수라고 아주 찾으시는 분들만 찾으시는 연비가 정말 좋은, 네, 이 라휘수도, 라세티 휘발유 수동도 그에 못지않은 매력이 있으니 또 디젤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것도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어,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 전혀 없고요. 어, 오일팬에 미세 누유 하나, 어, 변속기 쪽에 누유, 아, 아쉽습니다. 변속기, 어, 오일 누유가 있네요. 요건 좀 아쉽네요. 조향장치 미세 누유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변속기 쪽 누유만 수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보통 라세티 오토 차량이 이백에서 뭐 이백오십 정도가 가장 많이 분포하고 있지 않나 싶은데 수동 변속기라 많이 저렴하죠. 차 상태는 그냥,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좋지 않네요. <laughs> 어, 요거는 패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수동이어서 조금 메리트가 있지 않았나 싶었는데 성능이나 상품화 진행 상태가 영 아니올시다. 영 아니올시다고요. 자, 이제부터, 어, 금액이 아직 백오십만 원짜리 하나 더 있네요. 뉴 임프레션, 어, 가솔린 이 점 영 익스클루시브예요. 엘 익스클루시브 아주 높은 등급입니다. 차 번호는 이십삼 두에 구이삼삼, 구이삼삼, 공팔 년 시월 출고에 공구 년형 이천 씨씨 배기량에 이십육만 킬로, 이십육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아주 많네요. 자동 변속기 휘발유 검정 백오십만 원. 자, 이렇게 주행거리가 많을 때는 성능 점검을 통해서 이 차량의 관리 상태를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어, 렌트 이력 없고요. 용도 이력 없습니다. 어, 이분은 베스트 드라이브셨네요. 드라이버. 어, 사고가 전혀 없으셨고요. 미세누유가 로커암 커버와 오일팬에 하나씩 있습니다. 어, 요 정도면 잘 나왔어요. 왜냐면 어, 이 에스엠 파이브가 좀 누유가 있기로 소문이 나는데 미세 누유로 방어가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음, 상사 입고 전 촉매를 교환했다고 합니다. 촉매 교환. 어, 썬루프가 있네요. 어, 요거는 추천을 드립니다. 어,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그냥 막 타시다가 그냥 수출 보내셔도 백이십, 백삼십은 나옵니다. 실제로 이 차를 타는데 소모된 비용은 이삼십만 원, 이삼십만 원으로 차를 타신 겁니다. 렌트카를 이용해도 뭐 일주일이면 삼십만 원 금방 써버리는데 이 차량은 삼십만 원으로 그냥 충분히 타실 수 있다는, 오, 벌집 매트도 깔려있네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어, 요런 건 놓치시면 안 돼요. 예, 요런 차는 놓치시는 거 아닙니다. 어, 열선 시트도 있고요. 전동 접이 미러, 썬루프, 휠 타이어도 뭐 좋아 보이고요. 메모리 시트 역시 익스클루시브 등급엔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어, 차 상태가 안 좋아도 요건 구매하셨다가 그냥 보내셔도 되는데 차 상태까지 좋아 보여요. 요거는 구매 각입니다. 백오십에 뉴인프는 구매 각이에요. 자, 에스엠 파이브 신형이네요. 일 점 육 엘이 플러스, 요것도 등급이 조금 높은 등급이고요. 십이 조에 칠일이공, 칠일이공, 공구 년 팔월 출고 십 년형, 천육백칠십 배기량 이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동 변속기 휘발유 회색 백칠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어, 요것도 주행거리만 많을 뿐이지 베스트 드라이버셨네요. 문짝 하나 교환만 들어가 있네요. 와, 오일 누유가 없어요. 어, 누유 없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도 없고요. A 플러스 성능이 나왔고요. 요거는 구매하셔도 뭐 후회 없으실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성능이면, 이 삼성차에서 요 정도 성능이면 굉장히 잘 나온 거예요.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고 유추해 볼 수 있죠. 아, 내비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아, 모직 시트. 아, 모직 시트네요. 아, 근데 깨끗해 보여요. 자, 옆에서 찍은 사진 한번 보죠. 아, 버튼 시동 들어갔네요. 듀얼 에어컨 시스템도 들어갔어요. 음, 이 정도면 깨끗한데요, 모직 시트? 어, 이 정도면 탈만할 것 같아요. 오염도가 크게 없어 보입니다. 블랙박스. 어, 휠 타이어도 상태 좋아 보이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전동 접이 미러, 음, 블랙박스 이 채널. 뭘 왜 찍은 거야? 후방 감지 센서, 아, 아래 하단에 달려있구나. 감지 센서까지 있고.
요것도 추천드려요. 예, 이거 안 살 이유가 없네요. 뭐 주행만 많을 뿐이지 차 성능이 아주 잘 나왔기 때문에 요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에스엠 세븐 <laughs> 역시 저렴한 차량은 뭐다? 삼성차다. 공식입니다. 외우세요. 공부하세요. 이건 공부하세요. 아, 가솔린 이 점 삼 에스이 등급이고요. 사십 버드나무 버에 삼팔칠육 공육 년 사월 출고에 이천삼백칠십여 기량 십구만 킬로 자동 변속기 휘발유 백칠십만 원. 성능점검 기록부 한번 열어보죠. 렌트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도 없고요. 단순경만 두 개 있네요. 휀다랑 문. 실린더 헤드 가스켓 쪽에 미세누유 하나, 조향장치에 미세누유 하나. 뭐 성능은 아주 잘 나왔어요. 이 정도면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뭐 A급을 줄 수는 없지만 B 플러스 그 정도 줄 수 있고요. 자, 백내장이 하나 왔네요. 조수석 쪽에. 어, 살짝 라이트 변색이 되는데 복원이 가능합니다. 오만 원 정도에. 외형에 이상은 없고요. 브이식스 엔진 아주 부드럽죠. 실내도 깔끔한 편에 속하네요. 어, 깨끗하네요. 핸들만 좀 까졌고, 어, 듀얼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시트도 살짝 옆에만 흐드러져 있고 뭐 나머지는 괜찮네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열선 시트, 블랙박스 이 채널, 휠 타이어도 어 좋아, 휠 타이어 상태 아주 좋네요. 전동 접이 미러까지. 버튼 시동이, 아니, 노브식 스마트키가 아닌가요 이거? 하, 아쉽네요 그거는. 어, 맞는 것 같은데 노브식. 그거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노브식 스마트키인지. 어, 요것도 어, 삼성 삼형제는 현, 현재까지 아주 좋습니다. 아, 이런 걸 피하셔야 해요. <laughs> 어, 에스엠 오이공. 아, 소장용으로 구입하실 분을 위해 타겟팅이 된 건가? 에스엠 오이공 육구소에 오팔사삼, 오팔사삼. 자, 구십팔 년 칠월 우리 아버님 해고당하셨을 때네요. 우리 아버님은 아이엠에프 당시에 바로 잘리시지 않으셨습니다. 일 년이나 버티셨어요. <laughs> 배기량은 이천 씨씨, 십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동 변속기 휘발유 백팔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휀다 두 개에 뒷문 하나, 판금, 미세누유 세 개. 요런 건 좋지 못해요. <laughs> 엔진 쪽에 몰빵으로 이렇게 미세누유가 있다. 음, 좀 불안하죠. 아무리 미세누유지만. 조향장치의 미세누유. 자, 소장용으로 갖고 계실 분은 어, 가져가서, 어, 그냥 시내 운전만 하시면서, 어, 가치가 올라가시길. 아, 오 년에서 십 년 사이면 아주 귀한 물건이 될 수 있습니다. 모직 시트네요. 예. 음. 이걸 타고 주행을 하시거나 뭐 일을 보신다고 하시면 사시면 안 됩니다. 아, 차가 나쁘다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좋은 대안들이 여기 위에 있는데 굳이 오이공, 어, 십 년 전, 이것도 십 년이 넘은 물건인데 거기에 플러스 이거 이십 년이 넘은 물건을 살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단 소장 가치는 분명히 생길 겁니다. 오이공이 사라질 거예요. 그러면 몇 대 남지 않았을 때는 추후에는 더 큰 값어치로 restore 좀 하셔갖고 판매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확답은 아닙니다. 자, 다음은 토스카네요. 엘식스 일반형 공육 무지개 무에 육삼공구 공육 년 오월 출고 이천 씨씨 배기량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자동 변속기 휘발유 회색 백팔십구만 원. 자, 요런 차량도 그냥 사시면 돼요. 왜냐면 폐차 가격이 뭐 백사십만 원, 백오십만 원은 모르겠네요. 해본 적이 없어서. 백사십만 원까지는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면 실제로 구입한 비용은 오십만 원인 겁니다. 휀다 하나, 문 하나 교환. 실컷 하시다가 폐차 보내도, 어, 손해가 거의 없죠. 로커암과 오일팬에 미세 누유, 그 외에는 문제가 없네요. 어, 백만 원대 성능에서 뭐 요 정도면 굉장히 잘 나온 거죠. 폐차가 백이십오 이렇게 써놓으셨네요. 더 나옵니다. 예, 저는 더 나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음, 저한테 구매해가지고 나중에 판매하실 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백사십만 원까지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음, 내비게이션과 블랙박스. 요 폐차하실 때 요거 두 개만 떼다가 번개장터에 팔아도 한 십만 원은 받겠네요. 그러면 실제로는 사십만 원에 타게 되는 겁니다. 이 차는. 아주 좋네요. 차가 깨끗해요. 뭐 후방 카메라도 지원을 해줍니다. 어, 휠 타이어도 상태가 왜 좋아 보이고요. 또 쉐보레 마크도 아니고, 어, 블랙박스도 이 채널로 나오고, 어, 대우 마크도 아니고요. 열선 시트, 전동 접이 미러, 홀덴 마크로 전부 재무장을 하셨네요. 이, 이 사자 그림, 사자 맞나? 예. 예전에 우리 같이 일하던, 예전에 저 태권도장에서 사범님 할 때 같이 일하던 사범님이 윙스톰을 탔는데 전 그때 당시 차를 몰라서 이 마크가 뭔지 몰라서 단, 전 외제차인 줄 알았어요, 당연히.
근데 대우차였더라고요. 예, 요 마크가 있으면 먹어주는 부분이 있다. <laughs> 요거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뉴 임프레션. 아우, 죄송합니다. 아, 한 번 더 죄송합니다. <laughs> 뉴 임프레션 가솔린 에스이 등급. 자, 처음 보여드렸던 차량보다 주행거리가 매우 짧아요. 오십 거에 오칠구사 공팔 년 사월 출고에 이천 씨씨 배기량 십일만 킬로 주행했고요. 자동 변속기 휘발유 검정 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어, 일단 성능지를 봤는데 용도 변경 없고요. 뒤에 단순 판금 하나. 부위가 좋지 못해 유사고에 걸렸지만 이건 누구나 알고 있죠. 예, 이거는 그냥 가벼운 접촉사고다. 트렁크까지 교환이 안 될 정도의 아주 가벼운, 아주 가벼운 사고예요. 뒤에 범퍼 바로 뒤에 있는 판넬이 있는데 그 판넬이 판금됐다고 찍힌 겁니다. 누유도 없네요. 어, 오늘은 이것만 사시면 됩니다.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어요. 아, 그냥 딱 써져 있네요. 싸게 팝니다. 그냥 이거 사시면 돼요. 어, 다른 건 제가 헛소리 한 겁니다. 그냥 이거 구입하시면 됩니다. 아, 내용 참 좋네요, 이거. 야, 블랙박스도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있고. 야, 좋습니다. 아, 모직 시트구나. 아, 잠깐 철회할게요, 그 말을. 그래서 이걸 깔아 놓으셨구나. 아, 근데 뭐 이게 있으니까. 근데 이거 왜 여기는 예쁘게 좀 이렇게 해놓으시죠? 조수석처럼 쫙 펴갖고. 열정이 없으셔. 뒷자리는, 아우, 모직 시트인데 깨, 깨, 야, 이거 사세요. 코일 매트도 깔려있고, 모직 시트 자체가 좀 깨끗하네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블랙박스도 있고. 얘도 폐차에도 한 백만 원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이게 폐차를 왜 해, 얘를. 예, 십만 킬로 타니 성능이 아주 좋은. 이거는 구매하셔서 오랫동안 타셔도 되는 차입니다. 요걸로 가세요. 예, 다른 거는 추천 안 드려요. 예, 요걸로 사시면 돼요. 뭐 이십만 원 차인데 이걸로 가시면 됩니다. 아, 이걸로 가, 얘랑은 사십만 원 차이구나. 아이, 그래도 주행거리가 반, 절반도 넘게 차이 나면 요걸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어, 이게 왜 여기에 와 있죠? 이거는 여기에 와서는 안 되는 물건이거든요. 프라이드 오도어 에스엘엑스 육십육 거에 삼칠오일 공오 년 십이월에 천육백 씨씨 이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자동 변속기 휘발유 파랑 백구십만 원. 아, 왜 제가 이 차는 여기에 오면 안 되는 차량이냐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음, 가장 끝부분에 말씀드려요. 성능이랑 사진 다 보고 여기에 온 이유를 찾아보고 이유가 없다 그러면 말씀을 드릴게요.
용도 변경 없고, 본네트 하나 단순 교환, 가스켓 쪽에 미세누유 하나, 등속 조인트 불량, 뭐 등속 조인트는 육, 칠만 원이면 갈 수 있는 하체의 작은 소모품에 불과하니깐요. 어, 성능이 아주 잘 나왔어요. 아, 여기에 온 이유를 모르겠는데요. 이 중고차 매장이 올 차량이 아니거든요, 이거는. 음, 싸제휠이 있구나. 그래도 여기에 올 거, 오 도에 싸제휠이어서 여기로 왔나? 부식도 없는데. 가죽 시트에 프로토 에어컨이 있는데 여기로 왔다라는 건, 어, 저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어, 이 고급 옵션이거든요. 열선 시트도 있고. 아, 레자 시트구나. 음, 벌집 매트가 깔려 있고요. 블랙박스랑 하이패스도 보이네요. 전동 접이미러도 들어가 있고, 싸제 휠이고 후방 감지 센서. 아, 왜 제가 여기 중고차 매장에 이 차가 올라와 있는 걸 신기하게 여기냐면요. 어, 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이잖아요. 이 프라이드는 수출 단가가 이백이 넘습니다. 예. 그런데 수출 단가보다 지금 싸게 여기에 내놨기 때문에, 그래서 본 이유가 혹시 용접 사고가 있으면 또 가격이 떨어지고, 어, 오 도면 가격이 좀 떨어집니다. 그리고 싸제 휠이면 가격이 떨어지는데 이 파란색을 매우 좋아해요, 수출에서. 그래서 한 이백 받지 않나 싶었는데 모직 시트여서 그래도 저는 백 후반대에 수출해서 가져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요거는 수출단지로 갔어야 맞는 것 같은데 여기로 왔네요. 이거는 이 프라이드를 충분히 타시다가 수출로 보내셔도 요거와 동일한, 거의 비슷한 금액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공짜로 타는 거죠. 여기 온 게 신기하네요. 자, 다음. 어, 뉴인프레이션 가솔린 이 점 영, 이건 엘 이 등급이네요. 오이조에 오삼팔공, 공칠 년 팔월 출고에 공팔 년형 이천 씨씨 배기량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자동 변속기 휘발유 흰색 백구십구만 원. 자, 뉴인프 흰색이 나왔네요. 용도 변경이나 특별히 없고요. 휀다 본넷 하나 교환. 어, 엔진 쪽에 삼누유, 미세 삼누유가 걸렸네요. 저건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렇게 걸리는 건. 따로따로 있는 건 괜찮은데.
어, 그런데도 요거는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다. 어, 노브식 스마트키, 아이보리 시트, 음, 단순 교환에 미세누유 세 개, 전동 시트, 휠 타이어도 아주 좋아 보이고요. 썬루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아, 제가 왜 그 얘기를 드리냐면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수출이 나가는 품목이기 때문입니다. 어, 미세누유가 좀 있으니 엔진 오일을 보충하시고 운행을 하시다가, 어, 엔진 오일 게이지를 뭐 육 개월에 한 번, 뭐 삼 개월에 한 번 체크하셔서 좀 부족하시면 오일 한 번 더 부으시고요. 어차피 엔진 오일 가는 건데 갈 필요 없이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냥 오일 보충으로 타셔도 되는데, 어, 요건 수출로 한 백오십 정도 나갈 것 같아요. 예, 이 흰색의 썬루프에 그걸 좋아합니다. 버튼 시동. 잠시만요. 아유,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는 요걸 구매하셔도 이득이다 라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요것도 그런 의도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물론 요게 정말 좋지만 <laughs> 요게 정말 좋아요. 요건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그냥 계속 타실용, 타실용으로 사시고, 프라이드나 뉴 에스엠 파이브 백구십만 원, 백구십구만 원, 그리고 아래 요 뉴 임프레션 주행거리 긴 거 백오십만 원, 뭐 요런 것들은 타시다가, 어, 수출 보내도 괜찮으니까 그런 용도. 근데 이 백만 원대 차량들이 거의 타시다가 폐차나 수출 보내셔도 거의 손해가 없다. 에스엠 세븐도 뭐 백만 원 정도 되고요. 폐차 가격이. 토스카도 한 백사십 정도 되고요. 뭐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다. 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토스카 일 점 팔 디오에이치씨 엔진이네요. 이십삼 어머니 어에 구삼오오 공팔 년 이월 출고에 천팔백 씨씨. 요거는 추천을, 어, 저기 뭐야, 타다가 다시 돈 회수용으로는 추천드리지 않는데, 어, 요거 주행거리나 뭐 요런 거 봤을 때는, 어, 사, 구매하셔서 그냥 쭉 타시는 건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일 점 팔 엔진은, 어, 폐차 가격이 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백만 원도 안 되나? 그래도 뭐 저렴하게 타시는 거죠. <laughs> 자, 주행거리가 아주 짧은 백구십구만 원짜리 토스카입니다. 토스카 이 점 영 엔진이, 어, 나중에 폐차하실 때 금액을 많이 받고요. 일 점 팔 엔진은 많이 받지 못합니다. 용도 변경 없고요. 휀다 두 개, 뒤 휀다 하나 교환, 미세누유 없습니다. 어, 요거는 사셔도 되겠네요. 경미한 접촉사고로 인한 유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인데, 이건 크지 않은 사고라는 건 누구나 다 알 수 있죠. 어, 흰색 바디에 요것도 홀덴이네요. 음, 어, 외제차인 줄 알아요. 어떻게 보면은 어, 이거 어디, 어디 나라 차야, 이리 바로 이런 말 들어옵니다. 아, 내비가 없는 게 조금 아쉽군요. 아, 아, 모직 시트도 좀 아쉽네요. <laughs> 아, 조금 아쉬우나. 이거 저기 가죽 레저 시트만 씌우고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뭐 룸미러 쪽으로 달거나 아니면 하나, 음, 매립을 하셔서 타시고, 어, 블랙박스는 나오네요. 이 채널은 고장이 났네요. 일 채널만 나옵니다. 이 채널은 고장이네요. 아, 그럼에도 오늘 봤던 차량은 에스엠 파이브 뉴 임프레션 백구십만 원짜리가 제일 좋다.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은 사실 좀 고만고만해요. 되팔았을 때도, 어, 그냥 좋은 값을 받을 수 있는 차량들이었고요. 그 다음 작은 차량은 에스엠 쓰리, 어, 요거, 어, 주행만 많지 성능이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소장용차도 하나 봤네요. 에스엠 오이공 구십팔 년식 아픔의 차. 자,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어, 내일은 이백만 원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